아버지의 임종을 지켜본 후 집을 떠나 산속에 움막을 짓고 2년이 넘도록 아버지의 곁을 지키고 있었다. 여느 날과 달리 붉게 물든 하늘이 불길했고 강토의 기운은 음산했다. 숨을 들이마실 때면 알 수 없는 서글픈 고통이 가슴을 찔러왔다. 그 순간 전주 만호로 복무하던 시절 옛 부관이 온몸이 성하지 못한 채 나를 찾아왔다. 그는 처참한 몰골이 되기까지 경위를 상세히 말해주었다. 부산에 상륙한 왜적들이 삽시간에 경상도를 돌파하고 주상 전하께서 계신 한성뿐만 아니라 경기도를 넘어 황해도, 강원도는 물론이고 함경도까지 왜놈들의 손아귀에 떨어졌다. 오직 여기 호남 땅만이 전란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 순찰사께서 호남의 병사를 주축으로 삼도에서 모여들은 수만의 병사들을 이끌고 한성을 탈환하기 위해 거침없이 북상했다. 하지만 적과 조우도 하기 전에 탈영하는 자가 속출했고 부대 자체가 와해되는 일이 빈번했다. 이 오합지졸의 군세는 도읍에 다다르지 못한 채 용인에서 왜적들의 기습에 철저히 무너졌다. 좋기 10만 가까이 되던 희망의 불꽃이 순식간에 사그라들었다. 살아남은 이들은 왜적들의 총탄을 피해 아래로 아래로 모두 내려왔다. 그렇게 옛 부관은 혼돈의 용인을 벗어나 전주로 돌아와 날 찾아온 것이었다. 3년의 시간을 온전히 지켜드리지 못한 아들의 불효에 눈물을 감추고 마지막 큰절을 올리며 우리 땅, 우리 백성을 위해 움막을 정리하고 산을 내려왔다. 부관과 함께 나와 연이 닿았던 이들을 온종일 찾아 헤맸다. 저마다 갖가지 사연이 몇 번이고 그들의 발목을 붙잡았지만 전주를, 호남을 지켜내기 위해 모두가 약속한 집결지에 모여들었다. 대부분 사람을 해쳐본 적 없는 농민이나 상인들이었다. 제대로 된 갑주나 무기 따위 있을 리 없었다. 하지만 그들의 투지만큼은 관군들보다 뛰어났다. 용인에서의 패전 이후 충청도와 호남 북부는 그야말로 무인지대였다. 한성을 점거한 왜적들뿐만 아니라 경상도를 유린하던 왜적들이 전라 땅 전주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순찰사 영감은 전주로 이어지는 요해처의 진지를 구축했고 경상도에서 밀고 오는 왜적들을 막아내기 위해 60령, 부항령, 팔량치의 부대를 배치했다. 모든 요해처가 뚫리자 무주와 금산이 속수무책으로 적의 손에 떨어졌다. 군졸들의 사기는 대지를 뚫고 지하까지 처박혀 있었고 백성들은 모두 불안에 떨며 피란을 준비했다. 전주는 그야말로 풍전등화의 위기였다.
영감의 지휘 아래 많은 이들이 이치와 웅치를 지원하기 위해 달려갔다. 나와 의병들은 웅치에 도착했다. 김제군수 정담, 나주판관 이봉남을 비롯하여 다른 의병들이 이미 수비진을 구축하고 있었다. 비록 적은 수의 의병대였지만 그들은 우릴 반갑게 맞아주었다. 첩보가 들쑥날쑥이라 수천의 왜적들이 남원을 향한다는 내용이 있어 일군이 웅치를 떠나 남원으로 향한 뒤 남아있는 병사들의 사기가 상당히 저하되었기 때문이었다. 이곳의 지휘관인 김제 군수는 우리가 정규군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공손하게 대우해 주었고 조심스럽게 어디를 수비할 것인지 물어보았다. 오는 길에 둘러보니 크게 세 군데의 방어선이 있었다. 나는 즉시 대답했다. 어디를 가든 이곳이 뚫린다면 어차피 죽음뿐이니 일진에서 가장 먼저 왜적들을 맞이하겠소. 물러섬 없는 나의 결단력에 군수와 판관은 감복하며 연신 고마움을 전했다. 옛 부관과 함께 지체 없이 우리의 자리를 찾아 일진으로 이동했다. 웅치의 최전방엔 관군이 기다리고 있었다. 우리를 맞이하던 사람들의 얼굴엔 두려움이 드러났지만 그 누구도 물러서는 이 없이 자리를 지켰다. 그들의 대장인 오정달과 결의를 다졌다. 외놈들 단 하나도 이곳을 지나치지 못하게 하리라고. 깊은 새벽, 웅치로 이어지는 소로를 따라 산새들이 모두 날아갔다. 사방이 쥐죽은 듯 고요하더니 어느새 육중한 발걸음 소리와 울려 퍼지는 고동 소리가 온 산천에 진동했다. 선달대로 보이는 놈들이 과감하게 달려들었으나 활을 쏘아 놈들의 심장을 꿰뚫었다. 하지만 조금 더 주저하지 않고 계속해서 밀고 들어왔다. 다가오는 놈들의 목덜미에 창칼을 박아 넣으려는 순간 굉음이 터져나왔다. 괴성과 비명, 총성이 지저분하게 섞이며 전장은 순식간에 난장판이 되었다. 목책 뒤에 몸을 가렸지만 곳곳에서 총탄이 날아왔다. 지척까지 다가온 외놈들이 장창을 쑤셔대고 날랜 놈들이 목책을 넘어와 무자비하게 칼날을 휘둘렀다. 소문만 들었던 외놈들의 지독한 싸움이 눈앞에 닥치자 내 생각, 내 행동을 통제할 수 없을 만큼 무의식 속에서 그저 살기 위해 칼을 휘둘렀다. 적의 칼날이 내 팔다리를 지나쳤다. 스친 건지 잘린 건지 생각할 겨를이 없었다. 그저 닥치는 대로 흉악한 몰고를 한 외놈들을 베고 또 베었다. 괴성과 비명이 환호로 바뀌자 외놈들이 물러나기 시작했다.
고작 선발대였다. 한 차례 소나기가 지나갔을 뿐인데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었다. 동이 트자마자 놈들의 본대가 들이닥쳤다. 죽은 이를 애도할 시간도 진지를 정비할 시간도 없었다. 터져나오는 총탄의 굉음 속에서 목책을 경계로 피가 난무하는 육박전이 시작되었다. 왜놈 수십 명을 도륙했지만 놈들의 숫자는 오히려 늘어만 갔다. 전방의 목책이 하나씩 무너졌다. 적의 기세에 밀려 조금씩 후퇴했지만 물러나는 중에도 전선을 유지하며 뒤돌아서 적들을 베었다. 중과부적이었다. 함께 결의를 다졌던 오정달이 적의 군세에 뒤덮이며 사라졌다. 살아남은 관군을 수습하여 함께 이진으로 후퇴했다. 판관과 함께 다가오는 적들을 도륙했으나 전세를 뒤집기엔 역부족이었다. 우리 병력을 가뿐히 초월하는 대군세와 위력이 다른 병장기에 도무지 당해낼 재간이 없었다. 웅치 방어진의 대장이 있는 삼진으로 물러날 수밖에 없었다. 흉악한 왜놈들이 쉬지 않고 우리 뒤를 쫓아오며 탄환을 날려댔다. 웅치 최후의 진에서 호남의 운명을 걸고 혈투가 벌어졌다. 아군, 적군 가릴 것 없이 수많은 시체가 곳곳에 널브러졌다. 산을 타고 올라오는 이도 아래를 보며 막아서는 이도 누구 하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괴성을 지르며 서로를 죽이기 위해 발악했다. 지휘관 정남부터 아래 말단 병사와 의병들까지 사력을 다해 자리를 지켜냈다. 해가 뜨기 전부터 시작된 싸움이 해가 질 때까지 계속되었다. 올라오는 놈들도 막아서는 우리도 휘두르는 창칼에 힘이 사라졌다. 군수가 붉은 기 아래 백마를 타고 있는 적장을 쏘아 죽이자 적들의 기세가 꺾이며 조금씩 물러났다. 더 이상 놈들에게 날릴 화살도 없었다. 이때 어둠 속에서 묵빛의 갑주를 입은 놈들이 기세등등하게 튀어나왔다. 우린 매 순간 죽음을 곁에 두고 숨이 넘어가도록 싸웠지만 놈들에겐 싸우지 않고 기회를 엿보던 병사들이 넘쳐났다. 더 이상 웅치를 지켜낼 수가 없었다. 모두가 군수에게 후퇴하기를 권했지만 그는 동요하지 않고 꼿꼿이 서서 마지막 남은 화살을 날리며 말했다. 차라리 적병 한 놈을 더 죽이고 죽을지언정 차마 내 몸을 위해 도망하여 적의 기세를 높일 수는 없다. 더 이상 그를 설득하지 못하고 훌륭한 남자의 기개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대각한 우리들은 나주의 군세를 따라 안덕원으로 이동했다.
놈들은 웅치를 넘어 이곳까지 밀고 들어왔다. 판관과 함께 안덕원의 계곡에서 놈들을 기다렸다. 적의 본대는 매복을 눈치채고 감히 재를 넘어오지 못했으나 생각보다 많은 놈들이 골짜기로 들어왔다. 정공의 분투를 짓밟고 웅치를 넘어온 외적들이었다. 때마침 웅치에서 빠져나가 남원으로 지원갔던 병력이 돌아왔다. 황진 현감과 동복의 군세였다. 현감의 부대는 외적들의 진중을 돌파하며 쑥대밭으로 만들었고 우린 매복을 풀고 고립된 왜병들을 향해 울분을 토하며 달려나갔다. 넘어온 놈들을 몰살시켰다. 덤벼들 줄 알았던 웅치의 외적은 그대로 물러났다. 전주에 입성한 뒤 몸이 성한 이들은 절제사를 따라 이치고개로 이동하여 혈전을 준비했다. 절제사는 나에게 웅치에서의 분전을 지하하고 후군장으로 임명하여 선봉인 동복 현감의 뒤를 지원할 것을 명했다. 적들은 우리의 예상보다 빠르게 접근해왔다. 여러 부대가 교대로 공격하는 듯 쉬지 않고 매섭게 덤벼들며 사방으로 탄환을 쏟아냈다. 총포 소리가 온 산천을 시끄럽게 울려대며 우리의 정신을 흔들어 놓았지만 동복 현감은 나무 사이를 옮겨다니며 놈들의 총탄을 피해 활을 쏘았는데 쏘는 대로 맞지 않는 것이 없었다. 외적들의 시체가 곳곳에 쌓이고 피가 넘쳐 흘러 초목까지 피비린내가 진동했다. 하지만 밀려드는 외적의 수는 헤아릴 수 없이 많았고 현감을 향해 탄환이 비오듯 쏟아졌다. 최전선에서 용맹을 자랑하며 적들을 유린하던 현감이 쓰러졌다. 외적들이 삽시간에 둘러싸며 현감을 포위하려던 그 순간 이 후군장 황박이 적진의 한가운데로 뛰어들어 이목을 끌었다. 웅치에서 느꼈던 그 느낌이었다. 적의 칼날이 내 팔다리를 지나치고 무언가가 몸을 뚫고 날아갔다. 스친 건지 잘린 건지 생각할 겨를이 없었다. 그저 닥치는 대로 흉악한 몰고를 한 외놈들을 베고 또 베었다. 외놈들의 피를 뒤집어 쓸수록 점점 눈앞이 어두워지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칼을 휘두르려 했지만 팔에서 움직여지는 것이 없었다. 내 주위엔 오로지 외적들의 악랄한 표정뿐이었다. 내 목숨 바쳐 황진을 살려냈다면 그는 반드시 더 많은 목숨을 구해낼 것이니 이것으로 되었다.